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정보가 가득한 보상스토리 김 실장입니다. 카페에 들어가서 어떤 질문이 있는지 또 보고 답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질문 답변 게시판에 올려주셔야 제가 보고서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 드리거든요. 자유 게시판이나 이런 데 올리시면은 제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질문 답변 게시판에 올려주셔야 됩니다. 택시 자전거 사고 도움 부탁드려요 라고 써 있는데, 공제조합 사건인가? 공제조합에 대한 얘기가 또 할 얘기가 많죠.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적도록 돼 있는데 귀찮아서 그런지 이거 안 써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 질문을 하신 분도 내용을 하나도 쓰지를 않았는데 이러한 정보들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좀 어떤 답변을 드리거나 하기가 좀 수월해가지고, 근데 안 써주셔가지고, 근데 내용 한번 볼게요. 공제조합에 대한 할 얘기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남편이 도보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는 도중 아파트 출입구에서 갑자기 택시가 나오는 것을 발견하고 바로 앞에서 멈췄으나 택시가 발견 못하고 남편 자전거를 밟고 지나갔고 남편이 그로 인해 쓰러졌어요. 택시 측은 공제조합에서 보험 처리를 했고 과실비율은 100대 0으로 대물은 빠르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약 2주 동안 한방병원에서 통원 치료를 했고 조합 측에서 전화가 왔어요. 조합이 제시한 합의금은 70만원, 통원 치료비는 2만원 정도로 추후 20에서 30회 정도 치료할 것을 고려해서 향후 치료비를 40에서 60만원 정도 책정을 했다라는 내용이죠. 보험이 있다면 추후 실비 청구를 하여 도수치료를 받으면 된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실비는 저희 보험료로 내는 건데 본인들이 꿀팁 알려주는 식으로요. 일단 제가 생각한 합의금의 타당성을 정리해 봤는데, 이제 합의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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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 되겠다 라고 해서 150만원 정도를 받아야 되겠다. 보험사는 공제조합이죠. 70만원 얘기를 하고 있고, 일단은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향후 치료비라는 거는 보험 약관에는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안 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보험사에서 이 향후 치료비를 주질 않으면 합의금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지금 이 사고 나신 분 합의금 산정을 해보면 2주 동안 한방병원 통원치료 하셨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뭐 2주 다 가셨다고 그래도 14일이에요. 11만 2천원. 그럼 보험사에서 70만원 얘기를 했다는 거는 아까 뭐 앞으로 치료 더 받으셔라, 그 돈을 미리 주겠다. 그게 향후 치료비라는 거거든요. 70만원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공제조합이 이렇게 향후 치료비가 일반 보험사에 비해서 좀 짜요. 어차피 안 줘도 되는 금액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왕 줄 거면 다른 일반 사보험사들처럼 그렇게 주다 보면은 합의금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공제조합도 아, 합의가 잘 되는구나 이렇게 피해자분들이 생각을 하실 텐데, 이렇게 향후 치료비를 20만원 30만원 이렇게 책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합의금이 일반 사보험사 같은 경우는 뭐 100만원, 150만원 이렇게 가도 공제조합은 뭐 60만원, 70만원 통원치료만 했으니까 그렇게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피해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힘들다, 합의금이 짜다, 냉정하다, 독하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나올 정도로 공제조합이랑 합의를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안 줘도 되는 건 그냥 무조건 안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약관상에 나와 있는 금액 가지고만 합의금을 산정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합의금이 적게. 그리고 여기 내용 보면 도수치료에 대해서 아까 언급이 나왔었는데 도수치료에 대한 분쟁이 되게 많은데 1차적으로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향후치료비, 보험사에서는 향후치료비를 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많은 피해자분들이 보험사한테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나 이 합의금 받아가지고 아니면 내가 앞으로 도수치료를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 돈을 달라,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보험사에서는 향후치료를 안 줘도 되는데 자꾸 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합의점이 안 만들어지고 합의점이 안 만들어지니까 합의가 안 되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동차 보험에서 도수치료에 대해서 도수치료에 대한 수가가 너무 낮다 보니까 자보로 하는 도수치료를 해주는 병원을 여러분들이 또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고가 어느 정도 규모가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좀 어느 정도 다쳐야지만 도수치료를 보험사에서는 그나마 조금 인정을 해줘요. 근데 대부분의 경상사고, 경미사고에서는 도수치료를 보험사에서는 도수치료 내가 이렇게 받았으니까 돈 줘 그러면 아, 도수치료 인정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와버린단 말이죠. 그 실비 청구하세요. 어차피 실비에서는 비급여 치료에서 낸 돈에 대해서는 실비에서는 보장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해자분들은 자보에다 청구해서 안 되면 그냥 실비 청구하시면 되는 건 맞아요. 근데 피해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실비는 내가 돈을 낸 건데 이거 왜 자동차 보험으로 난 다쳤는데 왜 내가 내 실비에다 청구를 하느냐, 이런 얘기들이 생기거든요. 원칙적으로 자보에서는 어느 정도 부상이 돼야지만 도수치료를 인정을 해주는. 근데 이게 또 소송으로 가면 또 웃겨요. 소송으로 가면은 환자의 치료에 필요한 도수치료 비용에 대해서는 또 일정 금액을 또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보험사에서 지급을 해라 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또 도수치료 비용을 받으려고 피해자분들이 소송을 해야 되느냐, 또 그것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피해자분들이 보험사한테 청구했다가 못 받으면 그냥 실비 청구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계속 보험사나 생기고 있는 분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1차적인 문제고, 2차적인 문제는 어차피 향후 치료비 안 줘도 되는데 자꾸 도수치료에 대한 얘기들 여기도 써 있어요. 도수치료 뭐 몇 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돈을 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안 줘도 되는 돈을 자꾸 달라고 하시니까 보험사에서도 못 주겠다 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가지고 또 티격태격 싸우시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또 문제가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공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 이거 해서 안 되면 그냥 소송 넣어버려요. 채무부존재 소송이라고. 보험사에서 그냥 이 돈 외에는 더 이상 줄 게 없다, 그렇게 소장이 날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40 얼마 외에는 피해자한테 더 이상 줄 돈이 없는데 돈을 자꾸 달라고 하니까 이 소송에 이르게 됐다라는 취지의 소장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피해자분들은 더 힘들어지게 되죠. 공제조합은 이렇게 소송을 조금 남발을 하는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 피해자분들을 2배, 3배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제조합은 일반 사보험사처럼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피해자분들만 힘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 받으실 만큼 받으시고 어느 정도 몸이 호전이 되면 보험사랑 뭐 약관상 금액에 합의를 하시거나 그거보다 좀 더 받는 선에서 보통 합의가 많이 이루어지니까 좀 적절하게 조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게 스트레스를 가장 적게 받으시는 방법이고, 아니야 나는 이거 무조건 끝까지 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 받아낼 거야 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나중에 소송까지 받아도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의 지식과 그리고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충족을 하셨을 때 공제조합이랑 붙어볼만 하시다라고. 공제조합은 저희들도 합의를 진행을 하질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공제조합은 무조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뭐 100건 중에 한두 건은 합의가 잘 되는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좀 희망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 않을까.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공제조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약관대로 합의금을 산정을 하고 있고, 약관에서 주지 않아야 될 향후 치료비를 적게, 그리고 아니면 아예 산정을 안 하거나 하다 보니까 합의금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처럼 보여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해자분들과 분쟁도 굉장히 많고, 분쟁이 심해지면 또 공제조합은 소송을 넣는다. 소송을 넣어버리니까 피해자분이 2중, 3중, 4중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소송까지 가느니 그냥 어느 정도 치료 받으시고 몸 좀 회복하면 공제조합이랑 적절히 협의를 하셔가지고 소송 가면 더 못 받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또 치열하게 다투다 보면은 피해자분들이 좀 약간 피폐해지는 경우에 되게 많이 봤어요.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마침 공제조합에 대한 질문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공제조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